할렐루야. 오늘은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라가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의 기도를 보면 특별한 점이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노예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셨다고 고백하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성전도 다시 세우게 하시고 울타리도 주셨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십 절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하신 후에도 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후에도, 회복시켜 주신 이후에도 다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고백이죠. 자, 십삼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께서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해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마땅히 다 멸망당해야 하는데 남은 자를 주셨어요. 이것이 은혜죠. 그런데 그 은혜를 받고도 다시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얼마나 부끄러워하는지 알 수가 있죠. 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에스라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주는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잘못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한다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잖아요. 죄사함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를 받고도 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면 우리의 죄가 더 크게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겠죠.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생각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